이화대학교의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봄 장년부 성경공부 세 번째 시간 진행하겠습니다. 이번 학기는 말씀을 따라 걷습니다 라는 어, 전체 주제 하에 진행하고 있고, 오늘의 주제는 어, 창세기 십팔 장, 히브리서 십삼 장, 사도행전 육 장을 가지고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 이런 제목으로 함께 어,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살면서 천사를 만나보신 적 있으신지요? 어, 보시다시피 한자로 천사는 하늘의 뜻을 전하기 위해서 보내진 존재, 그런 뜻입니다. 신과 인간 사이를 중개하는 존재이고 또 신의 뜻을 전달하는 메신저이지요. 그런데 세속화의 경랑 속에서 다 사라진 줄 알았던 천사들이 요즘 문학과 예술에서 다시 떠오르고 있습니다. 작가 공지영 씨도 천사라는 책을 냈더군요. 세 아이를 키우면서 엄마의 마음으로 어린이들을 위해 쓴 성서 속 인물 소개의 첫 번째 이야기로 말이죠. 성경에 나오는 루시엘, 미카엘, 가브리엘, 라파엘 대천사들을 소개하면서 어떻게 루시엘이 타락하여 루시퍼가 되었는지, 그리고 미니멜이라 불리는 하나님 나라의 가장 작은 천사가 비록 보잘것은 없지만은 자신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깨닫는다는 따뜻한 이야기입니다. 천사를 그리는 신부님으로 잘 알려진 조광호 신부의 그림과 어우러진 이 책은 우리 아이들의 자존감을 키우는 좋은 교육 자료로 쓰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책의 첫 페이지에는 오늘 이 말씀 본문 중에 하나인 히브리서 십삼 장 이 절의 말씀이 인쇄되어 있습니다. 나그네 대접을 소홀히 하지 마십시오. 나그네를 대접하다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천사들을 대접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천사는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프랑스의 사실주의 화가 귀스타프 꾸르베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천사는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릴 수 없다. 그런데요, 어, 재미있게도 이 말을 정면으로 반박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현대 추상화의 시초라 불리는 독일 국적의 스위스 화가 파울 클레이지요. 천팔백칠십구 년에 태어나서 천구백사십 년에 돌아갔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술은 눈에 보이는 것을 재현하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드러내 보이는 것이다.
이런 <clears throat> 예술관을 가진 끌레는 육체 질병으로 죽음을 앞둔 시점으로부터 열심히 천사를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는 겨우 다섯 살이던 해부터 천사를 그리고 있었습니다. 외할머니가 읽어주신 동화를 듣고 아기 예수와 장난감 기차가 있는 크리스마스 트리라는 그림을 그리더니 그 다음에 여섯 살이 되었을 때는 보시는 바와 같이 노란 날개에 달린 아기 예수라는 제목의 그림을 그렸습니다. 아, 컬러가 아니어서 노란 날개인 줄은 잘 드러나지 않지만 그 꼬마 끌레가 그린 두 그림에서 아기 예수님은 모두 날개를 달고, 달고 있습니다. 천사 예수님인가요? 끌레는 하늘을 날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인간에게 있어서 하늘을 나는 것은 불가능하고 오직 환상 속에서만 그것이 가능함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의 대표작의 하나인 새로운 천사라는 제목의 그림입니다. 자세히 보면 천사가 날개를 달고 있다기보다는 양팔을 활짝 펼쳐 들어 올리고 있네요. 날개의 끝은 사람의 손가락처럼 보이는데 모두 다섯 개입니다. 이렇게 인간적 특징을 보여주는 상체와 달리 한번 하체를 보시면 거기에는 새의 특징이 나타나 있지요. 하체는 꼭 새의 뒷꽁지처럼 뾰족하게 처리되어 있고 가늘게 일직선으로 뻗은 다리의 아래는 세 마디로 갈라진 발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봐도 이 새로운 천사라는 그림의 새로운 천사는 이 도무지 머리가 무거워서 하늘로 날아오를 수 있을 것 같지 않습니다. 히틀러가 집권하자 박해를 피해서 고향으로 돌아간 끌레는 깨어있는 천사 혹은 수호천사라는 이 제목의 이 그림을 그립니다. 어두운 배경 속을 질주하는 뚜렷한 빛의 선으로 묘사된 이 작품은 전쟁의 먹구름으로 어둠이 지배하던 그 혼란스러운 세상에 한 줄기 빛을 비춰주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 년에 전투적인 천사라는 제목의 그림입니다. 전투하는 천사는 미카엘 대천사이죠. 끌레는 나치가 몰고 온 죽음의 기운과 맞서려는 희망을 이 그림에 담았습니다. 이후에 끌레는 죽음을 앞두고 익살스럽고 다정한 모습의 천사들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방울천사입니다. 익살스럽죠? 천사가 아기처럼 방울을 달고 있네요. 이번엔 예, 울고 있는 천사입니다. 아니, 우는 사람을 달래줘야 할 천사가 무엇이 슬픈지 한심하게도 자기가 울고 있습니다.
이번의 제목은 아, 못난이 천사입니다. 못생겼는데 밉지는 않고요. 오히려 귀엽네요. 이렇게 끌레의 천사는 인간적인 약점과 결점을 그대로 지닌 존재로 그려집니다. 더 보실까요? 제목이 건망증이 심한 천사입니다. 어, 제가 어쩌면 가장 좋아하는 천사 그림인데요. 천사는 무언가를 깜빡했는데 어, 매우 미안해하고 겸연쩍어하면서 이 자신의 무안함을 숨기려고 두 손을 만지작거리고 있습니다. 그 모습이 어찌나 천진난만한지 동심의 세계로 돌아간 것 같습니다. 순진무구하고 맑은 영혼의 천사입니다. 자, 그 다음은 가엾은 천사입니다. 기괴한 분위기를 자아내는 면이 없지 않지만은 가만히 보다 보면 왠지 어, 좀 동정심을 유발케 하는 천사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의 그림 가운데서 어, 미완성의 천사라는 제목의 그림입니다. 꼭 부화하기 전에 알 속에 미숙한 병아리같이 보이지 않으시나요? 천사도 인간처럼 생성 중에, 과정 중에 있고 또 성장하는 존재라는 생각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파울 끌레의 천사는 인간의 한계와 비극을 이해하고 그것을 극복해 나가려는 희망의 그림이었습니다. 그리고 천상의 것을 얻으려고 노력하지만은 결국 거기에 도달할 수 없는 인간의 조건을 드러내주는 겸손을 그는 그렸죠. 어쩌면 그는 이 지상에서 나그네와 같은 인간의 삶에서 천사들을 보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시 히브리서 십삼 장 이 절입니다. 나그네 대접을 소홀히 하지 마십시오. 나그네를 대접하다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천사들을 대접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교인수 일만 명이 넘는 미국의 한 대형 교회에서 실제 일어난 일입니다. 국내 일간지에도 보도된 것이 있는데 어, 국민일보의 노숙인이 된 목사라는 제목으로 보도가 됐습니다. 주일 아침에 이 큰 교회의 주변을 노숙자 한 사람이 어슬렁거렸습니다. 허름한 행색의 이 노숙자는 교회로 향하는 교인들에게 배가 고프니까 잔돈을 좀 달라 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그에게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지요. 예배 시간이 되자 노숙자는 교회당의 맨 앞자리에 앉았습니다. 곧바로 예배원이 달려와서 제지했고 그는 교인들의 차가운 시선을 온몸에 받으면서 맨 뒷자리로 밀려났습니다. 이제 광고 시간이 되었습니다. 인도자가 오늘 우리 교회에 새로 부임하시는 예레미야 스티백 목사님을 소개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교인들은 모두 기대에 찬 시선으로 새로 부임하는 목사님을 찾아서 일제히 고개를 두리번거립니다. 그런데 그때 맨 뒷좌석에 앉아있던 바로 저분, 저 노숙자가 강단을 향해서 뚜벅뚜벅 걸어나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가 바로 이날부터 이 교회에 새로 부임하게 된 담임 목사였습니다. 그는 저 차림, 노숙인 차림 그대로 강단 위로 올라갔고 곧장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 절까지를 읽어내려갔습니다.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여기 내 형제 자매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회중은 무언가에 심하게 얻어맞은 표정이었습니다. 여기저기서 조용히 흐느끼는 소리도 들렸습니다. 스티백 목사는 조용히 설교를 이어갑니다. 오늘 아침에 많은 교인들이 여기에 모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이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이 세상에 교인들은 많으나 제자들은 부족합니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입니까? 그는 자신의 설교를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무엇을 믿는다는 것 이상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이웃과 함께 이웃 옆에서 함께 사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중에 하나인 사도행전 육 장에는 초대교회가 일곱 대표를 선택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초대교회는 열심히 빈민구제 사업을 감당하고 있었는데 근데 여기저기서 무-, 어, 불평이 터져 나오는 문제가 생겼습니다. 빨간 글씨 보이시죠? 초대교회 안에는 두 부류의 교인이 섞여 있었습니다. 하나는 헤브라이오스였고 다른 하나는 헬레니스톤이었습니다. 성경에는 헬라파, 히브리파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헤브라이오스는 히브리파 유대인으로 히브리어와 아람어를 말합니다. 그들은 팔레스타인에서 계속 살아온 유대인들이죠. 열두 사도가 다 여기 속합니다. 이와 달리 첫 번째 적은 그 헬라파, 헬레니스토는 역이민자들입니다. 유대인으로, 그러니까 디아스포라, 외국으로 유랑하다가 돌아온 그 디아스포라 출신 유대인들이죠. 그들은 주로 로마의 노예로 끌려갔다가 해방되어 돌아온, 어, 말하자면 교포 이 세들입니다. 해외에 있었기 때문에 당시에 세계어인 그리스어만 할 줄 알았고 히브리어나 아람어는 할 줄을 몰랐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이들은 빈손으로 귀국했기 때문에 그 본토에 있던 히브리파 유대인들보다 훨씬 가난했습니다.
저기 일 절에 헬레니스톤 교인들이, 즉 헬라파 교인들이 불평을 터뜨린 이유가 나옵니다. 매일 구제하는 일에 있어서 자기네 과부들이 소홀히 여김을 받았다, 그것입니다. 그러자 열두 사도가 일곱 사람의 구제 전담자를 두기로 결정합니다. 신망이 있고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일곱을 뽑기로 합니다. 구체적인 선출 방법은 나와 있지 않지만 아마 그 과정에 어려움이 많았을 겁니다. 선거가 쉽지 않잖아요. 어, 오천 명 이상이나 되는 교인 중에서 어, 겨우 일곱 명을 뽑는 것이었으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하지만 결국 성경을 보니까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일곱 명이 뽑혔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대표인 스데반은 은혜와 권능이 충만한 사람이라고 말하네요. 우리 교회 안에 집사, 그 직분이 처음으로 만들어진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초대교회의 집사 선출 과정에서 우리의 눈길을 끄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다름 아니라 제가 저 아래에 녹색으로 적었습니다마는 대표로 뽑힌 일곱 집사의 이름입니다. 이 이름을 제가 하나씩 불러보겠습니다. 스데반, 빌립, 브로고로, 니가노르, 디몬, 바메나, 그리고 니골라. 공통점을 아시겠습니까? 우리는 잘 모르지만은 놀랍게도 이 일곱 명이 전원 그리스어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헬라파, 모두가 헬레니스톤, 즉 헬라파 유대인들만 대표로 뽑힌 겁니다. 아니, 당시 교회의 주류라 할 수 있는 본토의 헤브라이오스, 즉 히브리파 유대인들은 단 한 명도 뽑히지 않고 모두 디아스포라 역이민자 출신만 교회 대표로 뽑은 것입니다. 게다가 맨 마지막 인물인 니골라는 심지어 유대인도 아니었습니다. 성서는 그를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이다, 이렇게 소개하죠. 다시 말하면 이방인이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오천 명의 교인 중에 뽑힌 이 일곱 대표는 정말로 정말로 중요한 자리입니다. 그런데 그 자리를 모두 소수자에게 맡겼습니다. 나그네와 같이 타국에서 오래 살다 돌아온 이 세나 삼 세에게, 게다가 모국어도 할 줄 모르고 문화 양식도 다른 사람들에게 교회의 살림과 구제를 맡겼습니다.
초대교회 사도들과 교인들이 얼마나 넓은 포용하는 마음을 가졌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선거의 결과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육 장 칠 절 다음 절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읽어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예수의 도에 복종하니라. 요즘 말로 한마디로 대부흥입니다. 초대교회는 예수님이 선포하신 하나님 나라의 모습, 그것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어떤 그림일까요? 네, 예수님은 <clears throat> 하나님 나라를 여러 가지로 비유하셨는데 그 중에서 누가복음 십사 장에서는 하늘나라를 큰 잔치에 비유하시죠. 그 내용은 잘 아시지만은 어떤 주인이, 오른쪽에 흰 옷을 입은 저 주인이 성대한 잔치를 베풀고 손님들을 초대했는데 초대된 사람들이 이 핑계 저 핑계를 대면서 모두 불참합니다. 그러자 화가 난 주인은 가난한 사람들과 지체 장애자들과 다리 저는 사람들과 눈먼 사람들을 특별히 지목하면서 성경을 보니까 그들을 억지로라도 데려다가 내 잔치집을 채우라고 명령합니다. 자, 이런 종류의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지체장애인들, 다리 저는 사람들, 눈먼 사람들을 예수님 시대의 그 가혹한 유대 정결법에 의하면 그들이 바로 죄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당시의 사회적이고 종교적인 경계를 과격하게 위반하면서 그 경계선 바깥에 버려지고 배제된 사람들을 과감하게 포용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냐? 모든 사람들, 특별히 가난하고 소외되고 추방된 그 사람들에게 열린 큰 잔치와 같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십팔 장에는 천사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브라함은 헤브론 북방의 마므레라고 하는 곳에서 상수리 나무 그, 어, 숲 근처에 저렇게 텐트를 짓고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더운 날 그가 장막 문 앞에 앉아 있는데 눈을 들어보니까 낯선 사람 셋이 저렇게 맞은편에 서 있었습니다. 성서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오늘의 창세기 십팔 장 구 절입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그들이 누군지 모른 채 바로 달려가서 보시는 바와 같이 그들을 환영합니다. 그리고 이 구절 뒤에 보시면 아내 사라에게 고운 가루로 빵을 굽게 하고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잡아서 정말 극진히 극진히 대접을 합니다. 나그네를 환대한 것이죠. 낯선 사람들을 정성으로 대접한 것이죠. 사실 오늘날에도 광야에서 생활하는 유목민들은 자기들이 언제라도 그 광야에서 나그네 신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나그네를 잘 대접하는 것이 생활화가 되고 문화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의 나그네 환대는 지극정성이었고 이에 대한 답례로 손님들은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거라고 하는 축복을 하지요. 아브라함과 사라는 알지도 못하는 사이에 천사들을 환대하고 하나님의 복을 받은 것입니다. 누구 그림인지 눈치를 채시겠습니까? 화풍을 보니까 예, 샤갈의 그림입니다. 마크 샤갈의 그림입니다. 제목은 아브라함과 세 천사이고 천구백육십 년 작입니다. 파울 클레의 천사들과 달리 여기 나오는 천사들은 모두 번듯한 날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중 두 천사는 흰 날개를 하고 있고 나머지 한 천사는 노란 날개를 하고 있는데 그의 머리 위에 노란 선으로 그려진 후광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파란색 옷을 입은 천사가 바로 인간의 모습을 하고 온 하나님이라고 샤갈은 암시하고 있습니다. 또 자세히 보시면 가운데 앉아있는 천사가 한쪽 발만 신발을 신은 것이 보이십니까? 이것은 이제 발이 퉁퉁 부을 만큼 먼 길을 여행했다는 표현이기도 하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를 암시하고 있기도 합니다. 비잔틴 전통에 의하면 예수 그리스도는 늘 위대한 힘과 위엄 있는 부드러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그러나 이러한 이중적 모습을, 모습을 샤갈은 맨발과 신을 신은 발로 표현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그는 이 세 천사를 기독교적 삼위일체 어, 신학으로 해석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세 천사를 삼위일체의 예시로 해석하는 전통은 교회 안에 오래 있어 왔고, 보시는 십사 세기에 템페라가 그린 아브라함의 환대가 바로 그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등장하는 세 명의 천사가 입은 붉은 옷과 또 바닥의 녹색, 그리고 배경의 황금색은 각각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과 생명과 진리를 상징합니다.
또 하나의 그림을 보시겠습니다. 아, 우리 모두가 좋아하는 빛의 화가 렘브란트가 그린 아브라함과 세 천사로 어, 천육백사십육 년 작품입니다. 참 오래됐죠? 자, 세 천사가 상수리 나무 아래 앉아 있는데 이 나무는 마치 불붙은 떨기나무처럼 그렇게 회오리쳐 오르고 있네요. 한가운데는 환하게 빛나는 흰옷을 입은 천사가 있는데 이 천사는 하나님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마치 모세가 불타는 떨기나무 앞에 무릎을 꿇었듯이 그 천사 앞에 무릎을 꿇고 있습니다. 흰옷을 입은 천사는 한 발을 내밀고 있고요. 아브라함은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듯이 천사의 발을 씻깁니다. 또 다른 천사가 음식을 입에 넣, 넣고 먹고 있는데 이 장면은 마치 최후의 만찬을 연상시킵니다. 렘브란트는 지금 아브라함이 세 천사를 만나는 장면을 통해서 성경에 나오는 중요한 사건들, 그러니까 모세의 부르심, 또 예수의 최후의 만찬을 떠올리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시면 가운데 밝게 빛나는 천사의 오른손이 누군가를 가리키고 있죠. 그쪽으로 한번 쭉 따라가 보시겠어요? 오른쪽 문 뒤에 누가 보입니까? 예, 이 나그네들을 대접하기 위해서 고생하고 있는 사라가 보입니다. 그리고 그 사라에게 아이가 있을 거라는 복을 내려주십니다. 마치 하나님이 불타는 떨기나무 앞에서 모세에게 이집트에서 종살이하던 히브리 노예들을 구원하실 것을 약속하신 것과 같이 천사는 아브라함에게 지금까지 늙도록 자식이 없어 서럽게 울던 사라에게 아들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겁니다. 실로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그네를 대접하다가 부지 중에, 즉 자기들도 모르는 사이에 천사들을, 아니 그만 하나님을 대접하고 말았습니다. 교회 여러분, 교회의 본질은 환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는 나그네를 환영하는 공동체입니다. 신약 성서에서 환대라는 뜻의 필로제니아는 낯선 자를 사랑하다 뜻입니다. 그 반대가 바로 제노포비아입니다. 낯선 자를 미워하다 뜻입니다. 오늘날 이 말은 이방인에 대한 혐오로 번역되고 있습니다. 환대의 반대는 뭘까요? 냉대입니다. 박대입니다. 혐오입니다. 그런데요, 성경은 혐오가 아니라 환대를 가르칩니다. 성서가 말하는 환대는 주일 예배 끝나고 나서 이렇게 베풀어지는 차나 다과 그런 것이 아닙니다. 자선이나 시혜가 아닙니다.
우리가 소위 이방인이다, 타자다 부르는 그런 사람들을 기꺼이 맞아들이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오 장 칠 절에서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려고 우리를 받아들이신 것과 같이 우리도 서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성서가 우리에게 나그네 환대를 명하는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우리가 이전에 이방인들이었고, 우리가 이전에 낯선 자들이었고, 우리가 이전에 노바디, 아무것도 아닌 존재였기 때문에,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주셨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낯선 자를, 아무것도 아닌 자들을, 이방인들을 환대하라. 그게 답니다. 신명기 십팔 장 십팔, 십구 절의 말씀이죠. 하나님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시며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니라. 여러분, 어찌 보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그지 어, 어렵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웃이란 대체로 우리가 말하는 이웃이랑 어, 우리와 비슷한 사람을 우리는 이웃이라 합니다. 하지만 나그네, stranger, 즉 낯선 자를 사랑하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우리와 피부 색깔도 다르고 신앙도 다르고 배경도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진정한 도전이 됩니다. 니체는 이렇게 말했다고 하죠. 이와 비슷한 얘기를 했습니다. 제발 당신의 먼 이웃을 사랑하십시오. 그대가 정말로 이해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경애하는 교우 여러분, 살면서 천사를 만나보신 적 있습니까? 이제 우리는 문학과 예술을 통한 상상의 세계에서만이 아니라 지금 여기에서 우리의 실제 삶에서 천사들을 실제로 만나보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지극히 작은 자의 모습으로, 낯선 이방인의 모습으로 다가오는 천사들을 만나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환대를 베풀고 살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상수리 나무 아래서 나그네를 대접하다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부지 중에 천사를 대접하여서 큰 복을 받은 아브라함과 사라처럼 낯선 자들을 품고 환대하다가 하나님을 뵙는, 하나님을 대접하는 영광을, 그래서 하나님께 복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면 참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중에 낯설고 멀고 그리고 우리와 다른 사람들을 마음 열어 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품으신 것처럼 그들과 함께 이 갈라지고 분열하고 갈등한 세상을 화합하고 또 좋아하고 화해하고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당신의 환대를 실천하며 사는 그런 복된 사람들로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